오지조 in 알비온.
안녕하세요. 오지고지리고 조지고 오지조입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build는 쿼터스태프입니다. Let's get it.
쭈빼기.
아주 좋은 무기입니다. 갑옷 스킬부터 살펴보죠. Windwill을 사용합니다. 지형지물로 보내거나 몹에게 보내는 기술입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첫 번째 passive에는 권위, CC기 지속시간 10%를 사용합니다. 두 번째 passive에는 영혼 짓밟기, 보호 본능 각각 PVE, PVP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킬 미스입니다. 신발은 가죽 신발을 추천합니다. 헌터 신발을 많이들 사용합니다. 패배했습니다. 다시 갑시다. 헬멧은 데몬 헬멧입니다. 판금류이며 침묵 스킬이 아주 좋습니다. 음식은 소고기 샌드위치로 체력 증가도 좋지만 사용해본 결과 철갑 상어를 추천해드립니다. 물약은 대형 치유 포션을 추천드립니다. 화염을 생성하는 지옥 열기 악마 망토입니다. 3m의 적 아래 용암을 생성하며 0.5초마다 111 데미지를 부여합니다. 7초 정도 유지됩니다. CC기가 많은 쿼터스태프에 아주 적합한 망토이죠. 드디어 무기입니다. Q스킬 stack 플러스 1에 2초를 기절시켜버립니다. W스킬 제가 주로 사용합니다. 5초 이속 30% 증가에 이후 공격 시 3초 기절. E 스킬입니다. 4.27초 동안 고정시키며 425 데미지, 타겟 반경에 6m, 다른 적 17m 날아갑니다. passive에는 5번 일반 공격 후 이어지는 적 0.61초 기절, 일반 공격 시마다 에너지 4 회복, 일반 공격의 15%를 생명력으로 뺏어옵니다. 쿼터스태프의 다양한 세팅입니다. 참고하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지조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알비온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갱들이 지나가죠. 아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야, 그만해, 그만해.
I foresee a grand enterprise with wealth and abundance for me and my guild.
I found my place, side by side with my comrades, blades in hand.